강원도 홍천으로 먼저 갑니다. 산에 고개를 두 번 넘어야 겨우 만날 수 있다는 곳.
여기 집에 가기 전에 제가 항상 여기 앉아서 좀 생각을 하고 가는 요 생각의 의자, 원래 있던 건데 생각의 바위라고 해서 제가 이름을 붙여놓은 바위입니다. 좋잖아요. 그냥 앉아갖고 아무 생각 없이 새소리도 들리고 물소리도 들리고 무념무상.
의자마저 자연인스러운 이 남자.
아, 여기는 제가 사는 집입니다. 집.
집도 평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집이 다 돌로 지었네요.
네, 이 돌은 이 주변에서 나오는 돌들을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다 모아다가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올린 돌집입니다. 돌집.
이른 봄부터 울창한 여름이 오기까지 빨간 날이면 매일 이곳에 달려와 쌓은 것이 돌무더기, 그 대장정의 결과물이 바로 이 돌집입니다.
와, 이거 침대도 있네요?
네, 여기 흙이 자꾸 이쪽이 흘러내려서 제가 이렇게 침상을 제가 나름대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도 돌로 다 쌓으면 너무 깝깝해 보일 것 같아갖고 창은 없습니다. 창은 없고 <laughs> 그냥 이렇게 모양만 이제 형식적으로 만들어 놨는데 뭐 바깥에 이렇게 구경도 하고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느 하나 틀에 박힌 것은 없다는 게 이 돌집의 진짜 매력. 흙이 떨어지는 나무들과의 동침도, 한여름밤에 장작불을 피워야 하는 사서 고생도 종수씨에게는 모두 행복이랍니다.
제 느낌에는 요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람. 요람 같은 그런 기분으로 이제 좀 이렇게 싹 들어와 있으면 안정감이 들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매사 열정이 넘쳤던 사람, 완벽주의자였던 종수씨를 멈추게 한 건 뜻밖에도 죽을 것 같은 불안이었습니다.
공황장애로 1년 정도를 집에서 은둔을 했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좀 이런 산을 찾고 싶더라고요.
어릴 적 그를 품어주던 고향 산천, 밖으로 나가길 꺼리던 그를 다시 세상으로 이끌었던 건 산중 돌집이었습니다.
지난 날을 생각해보면 너무 이렇게 완벽하게만 살으려고 애를 많이 썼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내 삶도 이렇게 좀 약간 빈틈도 보이고 좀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 뭐 그런 거를 좀 느꼈어요.
빈틈 좀 있게 살겠다고 마음먹은 종수씨는 요즘 산속에서 쉴 틈 없이 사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흙을 물에 개서 아궁이 굴뚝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아갖고 지금 그 작업을 좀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보기에는 소꿉장난 같은 굴뚝 성벽 쌓기도 알고 보면 나름 공들인 탑이랍니다.
재밌죠? 블럭 쌓는 것 같고 되게 재밌어요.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이렇게 또 막 쌓으면 또 안 돼요. 이게 한번 제가 쌓다가 무너뜨려 갖고 이걸 두 번을 지금 쌓은 거거든요, <laughs> 사실은.
딴 생각을 할 틈 따위는 없답니다. 쉬지 말고 손봐달라 아우성치는 돌집 덕분에요.
종수야, 종수야, 뭘 자꾸 하느라고 그래?
어? 엄마 오셨어요? 엄마.
그만해.
여기에다 이제 앞으로 저거 담쟁이 넝쿨도 갖다가 이렇게 심어갖고 얼마나 예쁘겠어.
그래, 그렇게 지어놓고 뭘 하려고 그래?
스트레스 풀러 오는 거지, 여기에.
어머니, 걱정되세요?
그 힘든 돌을 들고 가다가 어디라도 좀 다치면 그 큰일이잖아요.
사실 돌집 터는 옛날 부모님이 농사짓던 밭되기 터.
최지원, 최수진! 나 뭐하고 놀았어? 어?
서 있었어.
서 있었어? 어?
어.
할아버지랑 잘 놀았어?
어.
아버지 잘 있었어?
이 영감 잘 있어. <laughs>
잘 있어.
잘 있었어?
<laughs> 잘 있었지, 그럼.
여기 어디예요?
저기는 제 집이고요. 여기는 제가 이제 태어나서 자란 저희 부모님이 사시고 계시는 집입니다. 여기는.
아드님이 집이 두 채나 있네요, 두 채.
두 채라고 할 게 뭐 있어요? 하나는 돌집이 그게 뭐 집수나 들어가고 그런 게.
얘들아, 물놀이 갔다 오자.
어?
자, 할아버지한테 인사하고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물에 들어가지 마라.
네.
종수 씨가 하교 종과 함께 달려오던 곳, 그 산속 워터파크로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왔습니다.
이거 된장, 이거 밥알, 어? 이거를 이렇게 꾸깃꾸깃꾸깃 해서 자꾸 그대로 다 넣어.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던져, 여기 밑에다가.
응.
어? 자, 어.
그냥 던져?
한때 물고기 철렵으로 계곡 주름 좀 잡았다던 종수씨, 그 전설의 실력은 잠시 후에 확인하시지요. 사발무지에 물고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종수씨는 등골 시리게 시원한 해방을 맛보는 중. 아이들보다 더 신나 보이는 건 우리만의 생각일까요?
야, 10점 만점에 몇 점?
100만 점!
100만 점 오케이.
멋있어요.
옛날 생각 나는데. <laughs> 아, 좋다.
이제 종수씨 철렵 실력을 확인할 차례.
천천히, 천천히. 건져! 당겨! 어? 안 들어갔어. 에? 한 마리 들어갔다.
한 마리도 괜찮은데?
한 마리 들어갔어.
그래도 한 마리도 괜찮아.
우리가 물놀이를 해서 시끄러워서 안 들어갔나?
그런가?
오! 오! 야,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갔는데 한 마리 놓쳤어.
아니, 그래도 물고기 잡은 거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지원이 아빠랑 오늘 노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던져.
계곡을 맛보기로 시식해 보았으니 이제 진짜 자연의 맛을 보여주겠답니다. 식탁 하나도 이 산중 법칙을 따르는 것이 자연인 종수 씨의 법칙.
네, 이게 자연에서 뭐 이렇게 밥상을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종수 씨표 자연인 밥상입니다. 그 밥상에 딱 어울리는 건 오늘만 먹을 수 있다는 아빠표 마법의 한 끼.
자, 수진아. 여기 손잡이 잡고, 그리고 먹어봐. 식었어, 다.
원래 몰래 먹는 밥과 물놀이 후에 먹는 밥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법이죠.
아들아, 맛있어? 현재는 이 집이 뭐 나만의 공간으로 쓰고 있는데 앞으로는 식구들이 다 같이 와서 모여서 이렇게 같이 쓰는 가족의 돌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종수 씨만의 요람, 돌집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양평으로 갑니다. 주말이면 전력 질주해서 해방터로 달려온다는 남자.
여기 제가 주말에 오는데요. 여기에서 달리면 공기도 일단 공기가 너무 좋고 산속을 달리니까 도시에서 달리는 거하고 완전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대기업 엔지니어로 도시를 휘젓고 다니던 기진 씨가 5도 2촌 시골살이를 시작한 건 7년 전이었습니다.
아, 좋아.
금요일만 자연인으로 사는 삶은 그때부터 시작된 거죠.
왜 샤워기를 안 하고 여기서 하세요?
여기 사면 일단 뭔가 자연적인 그 맛이 있잖아요. 일단 저 샤워장은 좀 뭔가 꽉 막힌 느낌이 있고 여기는 자연과 함께 모든 게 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디까지 갔다 왔어?
동네 여기 동구박주 몇 바퀴 돌았지.
이분은 누구세요?
이분은 저의 사랑스러운 와이프입니다.
아, 그럼 두 분이 주말마다 여기 오시는 거예요?
사실상 저 혼자 오고 싶은데 이 사람 되게 오고 싶어 해서.
처음에 이거 만들 때도 이게 누가 사람 손을 쓴 게 아니라 신랑이 직접 다 만들었어요.
자연인을 꿈꿨다는 기진 씨가 가장 공들인 건 집 뒤쪽의 비밀 기지.
여기입니다. 여기가 나만의 공간 뮤직 산장. 이 안에서 음악을 들으면 진짜 힐링의 멋진 장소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진짜 꼭 필요한 하목난로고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직접 만든 그 나무 침대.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창문입니다. 이게 여름에 열면 되게 시원합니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이 그에게는 숨 쉴 틈이랍니다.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상사와의 관계, 또 업무적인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몇 번 좀 힘든 고비를 넘겼고요. 그러다 보니 남자들이 중년 나이가 되면 자연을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내가 마치 어린 소녀가 다시 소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고비 넘어 또 다른 고비. 기진 씨에게 정글 같은 도시는 끝없는 고갯마루였습니다. 이제 다 올랐다 생각했는데 넘고 보면 눈앞에는 또 다른 고갯마루. 늘어지게 한숨 잘 자유 같은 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그가 직접 깔았던 꽃길, 무얼 해도 상관없는 인생의 해방구입니다.
나무 접시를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부터 이게 취미가 됐어요.
예, 된 것 같습니다. 그냥 막 only 저만 사용할 거라 뭐 잘할 필요 없습니다.
다 만드시면 어때요?
기분 좋죠. 이게 완전히 전 세계 하나뿐인 건데 제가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거예요.
단 하루만이라도 자연인으로 살겠다 마음먹은 순간 모든 게 달리 보였답니다.
아, 여기에 모든 그 활동은요, 다 놀이에요, 놀이. 이것도 은근히 스트레스 푸는데 최고더라고요. 이게 딱 쪼개는 게,
이곳에서는 모든 시간이 순식간. 사는 게 바빠서 해보지 못한 재미난 일이 한가득이거든요. 남이 시켜 하는 일은 그리 재미없더니 내 손으로 해내는 일은 어찌 이리 재미난지요. 요리도 그 재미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아따, 눈도 맵고 하지만은 이게 재밌습니다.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재미없으면 하겠습니까, 이거.
기진 씨가 눈물까지 참아가며 비장한 각오로 만든 오늘의 특식은 묵은지와 시래기가 앞서 마중 나온 돼지고기 볶음.
와, 맛있겠네.
이쪽에.
자연 속에서 온전히 느끼는 해방의 참맛.
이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간 따로 했어? 간이 딱 맞네. 맛있어.
옛날 생각난다. 아버지가 그 돼지고기 신문지에 사오던 그때 진짜, 진짜 맛있었는데 지금 그 맛 같네. 제가 어느 순간부터 이 주말 자연인이 나도 모르게 됐는데, 그 기쁨은 진짜 한 300% 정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사회생활도 더 긍정적이고 재밌고 그렇게 자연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단 하루의 해방. 그것이 남자가 도시를 버티는 힘입니다.